안녕하세요. 오늘은 HIMSEN 발전기 소기 드레인 나오는 곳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는 것처럼 쿠퍼 파이프 떼고 그 엘보 떼면 되는데, 이 엘보가 그냥 일반 엘보가 아니고 안에 orifice가 달려 있습니다. orifice가 있는 엘보라서 안에 보시고 이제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얘가 막혔을 경우에는 이제 물이 안 빠지고 계속 물이 차게 됩니다. 그 물이 차게 되면 이제 마지막 기통인, 저희 배는 마지막 기통이 7번이거든요. 7번 기통에 연소실에 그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물과 공기가 같이 들어갑니다. 물과 공기가 들어가는 거는 그나마 안 좋은데 이제 완벽한 물이 들어간다. 그럼 이제 액압축이 될 거거든요. 이제 액압축하면 그 헤드 쪽이나 연소실 쪽에 그 아작나면 그 아작난 게 다시 이제 터보차저로 가서 터보차저 다 깨먹습니다. 그래서 이거 소재 진짜 잘해야 됩니다. 지금 보는 것처럼 이물질 많이 나오죠. 지금 후라시 비쳤을 때 구멍이 딱 뚫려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저 안에 보면 그 이물질 엄청 많아요. 이게 그 vacuum으로 빠는 게 가장 좋고, 어차피 에어로 불어도 되는데 에어로 불면 다시 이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vacuum으로 빼거나 아니면 자주 자주 하거나 정 아니다 싶으면 에어로 한번 싹 불어 주십시오. 그리고 저는 이거 타이트 할 때 그렇게 세게 타이트 안 합니다. 그냥 손으로 타이트 해가지고 열고 닫고 하기 쉽게. 그리고 이게 운전 중에 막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물이 없을 때는 운전 중에 해도 돼요. 근데 물이 있는데 운전 중에 한다. 그러면 진짜 뜨거운 물이 갑자기 얼굴에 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정지 중인 발전기만 이 소기 드레인 라인 뚫어주는 거를 추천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소기 드레인 라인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